일제강점기 당시 부산항을 통해 물자와 인력이 수탈되면서 당시 부산에서는 시민들의 투쟁이 거셌습니다. 하지만 항일운동의 역사를 기억할 수 있는 시설은 열악해 개선이 시급합니다. 대화형 인공지능 활용이 늘면서 윤리적 문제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부산교육청이 학생들이 제대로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챗 GPT를 활용한 수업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6.25 한국전쟁 당시 연세대학교 옛 모습이 담긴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당시 시대정신을 기리기 위한 건립비도 영도 연세대 캠퍼스 옛터에 건립돼 눈길을 끕니다. 부산시가 후쿠시마 원전오염수 방류에 대응하는 전담팀을 꾸렸습니다. 시는 행정부시장을 단장으로 원전오염수 방류 대응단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부산 뉴스입니다.
올해 3.1절 104주년을 맞았습니다. 부산은 일제강점기 아픈 역사를 지닌 곳인데요. 부산항을 통해 물자와 인력이 수탈됐습니다.
당시 부산에서는 시민들의 투쟁이 거세게 일어났는데요. 하지만 부산에는 항일운동의 역사를 기억하고 전승할 수 있는 시설은 상당히 열악한 실정입니다. 안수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민주공원 안에 있는 광복기념관입니다. 부산 지역 항일투쟁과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 지난 2000년 8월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아는 시민도 찾는 시민도 드뭅니다. 전시된 자료와 기록물들은 20년 전 그대로 머물러 있고 제대로 된 전시 프로그램이나 해설사도 없습니다. 기념관에는 순국선열과 애국지사 위패 458위가 모셔져 있지만 30제곱미터 남짓한 공간에 빼곡히 들어차 제대로 된 참배조차 어렵습니다.
너무 협소해가지고 설 자리가 없습니다. 사실은 참배할 자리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너무 아쉽고 조속한 시일 내에 좀 확장을 크게 해가지고 제대로 된 기념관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이런 이유로 지난 2020년부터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부산 독립운동 기념공원을 건립하자는 움직임이 본격화됐습니다. 열악한 광복기념관을 옮겨 흩어진 부산의 독립운동 흔적을 총망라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장하자는 겁니다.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나선 16살 전후의 일신여학교 학생들. 부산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해 사형 선고를 받은 박재혁 의사. 일제강점기 부산에서는 계층을 막론하고 시민들이 항일운동에 나섰습니다. 또 부산 출신 독립운동가들이 전국의 독립운동을 이끄는가 하면 해외로 나가 투쟁에 앞장섰습니다.
지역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 독립운동 기념공간의 필요성이 대두되는 이유입니다.
그 식민지 지배 때문에 우리 부산에서는 그 항일운동이라든가 독립운동이 또 거세게 일어났고, 부산이라는 도시의 어떤 역사적 특성을 말할 때는 바로 지금 말씀드린 그런 어떤 식민 지배에 대한 저항, 이런 것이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부산시는 가칭 부산 항일 독립운동 기념공원을 짓기 위한 연구 용역을 실시하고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운대 수목원을 건립 대상지로 두고 시와 시민단체 간 막바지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 부산의 항일투쟁 역사를 기억할 수 있는 공간 조성은 늦은 만큼 속도를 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
대화형 인공지능인 챗 GPT, 생성형 AI 중 하나입니다. 대화만 잘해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사실 잘 사용하면 득이 되지만 악용하면 윤리적 문제 발생 우려도 큽니다.
인공지능의 시대를 살아갈 학생들에게 제대로 된 생성형 AI 기술 활용법을 교육하기 위해 부산 지역 일부 학교에선 챗 GPT를 활용한 수업이 도입됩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챗 GPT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초거대 AI 기술 중 하나입니다. 메신저의 질문을 입력하면 인공지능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사람과 대화하듯 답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기후 위기를 주제로 시를 한 편 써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네, 기후 위기를 주제로 시 한 편을 써달라고 채팅창에 입력하자 보시는 것처럼 완성도 높은 시 한 편이 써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간된 적이 없는 완전히 새로운 작품입니다. 부산교육청이 챗 GPT를 비롯해서 초거대 AI 기술을 학교 수업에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일상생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학생들에게 교육하기 위해서입니다. 학생들의 인공지능 활용 능력을 키워 창의적 생산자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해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 활용 능력만큼이나 윤리교육 필요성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챗 GPT 등 생성형 AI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에세이나 소설, 시 등 문학 작품을 대신 써주고 간단한 과제부터 전문가 수준의 논문 작성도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정보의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하는 이유입니다.
무방비로 이러한 생성형 AI에 노출을 시키기보다 우리 아이들에게 윤리적으로 책임감 있게 사실관계를 확인하면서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를 활용하게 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는 교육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챗 GPT 윤리교육을 시작으로 인공지능 기술 체험과 실제 이 기술을 접목시킨 교육 등이 진행될 예정인데 부산교육청은 우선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교육복지 중점학교 중 40학급을 선정해 3월 신학기부터 교육에 나섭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실시된 원격 수업이 대면 수업으로 바뀌면서 학교 폭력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국 초중고교에서 발생한 학교 폭력 심의 건수가 2만 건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대부분의 학교가 원격 수업을 진행했던 지난 2020년 8,300여 건에 비해 2배 넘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피해 유형별로 보면 언어폭력이 41.8%로 가장 높았고 신체폭력도 13.3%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게 서면 사과와 함께 피해 학생에 대한 접촉이나 협박, 보복금지, 학급 교체 등의 조치를 내리도록 한 학교폭력 예방법이 합헌이라는 헌법재판소 판단이 나왔습니다. 상당수의 학교폭력 가해자들은 장난이었다, 재미로 했을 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들에게는 평생의 상처로 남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고금리의 벽을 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1월 아파트 입주율을 들여다봤더니 전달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집을 못 팔거나 세입자를 찾지 못한 경우가 대다수였는데요. 보도에 박근수 기자입니다.
기준금리 인상 등의 여파로 전국의 아파트 입주율이 전달보다 떨어졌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이 전국 아파트 입주율을 조사한 결과 지난 1월 입주율은 66.6%로 나타났습니다. 새 아파트를 분양받은 사람 3명 중 1명은 입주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도권보다는 지방의 입주율이 더 낮았습니다. 주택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당초 지난 12월보다 1월 입주 전망 지수가 높아진 것으로 나왔지만 실제 입주율은 오히려 5.1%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분양을 받고도 입주를 하지 못한 이유는 뭘까? 미입주 원인을 살펴봤더니 기존 주택이 팔리지 않거나 세입자를 찾지 못한 경우가 80%를 넘었습니다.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기존 아파트를 처분해야 하는데 거래가 안 되다 보니 새 아파트로 옮겨가지 못한 것입니다. 정부가 조정 대상 지역 해제 등 각종 규제 완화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수요자 입장에서는 기준금리 인상이 입주에 더 큰 영향을 미친 셈입니다.
규제가 완화됐으므로 이제 수요자가 더 주택 실수요자가 더 입주를 할 것이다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이제 전망 지수가 상승을 하였지만은 이제 주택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대출 금리가 인상됨에 따라서 이제 대출 부담금이 증가함에 따라서.
낮아진 입주율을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정부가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대출 지원을 강화하는 등의 조치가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경기 회복 기대와 1기 신도시 재정비 추진 대책 발표 등으로 아파트 입주율은 점차 개선될 것으로 주산연은 예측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근수입니다.
28일부터 무순위 청약 거주지와 무주택 요건이 폐지됩니다. 국토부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일부 개정령을 공포하고 무순위 청약 조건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무순위 청약은 1, 2순위 당첨 후에 계약을 포기하거나 부적격 사유로 당첨이 취소된 물량에 대해 청약 신청을 받는 절차입니다. 지금까지 무순위 청약은 청약자 본인이 해당 주택 건설 지역에 거주해야 하고 본인과 배우자, 자녀 등 구성원 모두 무주택자만 청약이 가능했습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이 공동으로 국토교통부에 개발 제한 구역의 제도 개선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27일 오후 3시 세계시도 기획조정실장과 담당국장은 국토교통부 도시정책관과 면담을 갖고 관련 건의문을 공식 전달했습니다. 세계 시도는 부울경 개발 제한 구역을 전면 해제하거나 해제 권한을 지방정부로 이양하는 것과 해제가 어렵다면 개발 제한 구역 행위 허가 기준을 대폭 완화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또 환경평가 1, 2등급지에 대한 재조사와 권역별 녹지 총량제 도입 등 관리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6.25 한국전쟁 당시 연세대학교 전신인 옛 연희대학교가 영도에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시 중에 뽑힌 신입생만 1000여 명이 넘었고 경쟁률도 3.81대 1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시대정신을 기리기 위해 영도 연세대 캠퍼스 옛터에 건립비도 세워졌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부산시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응하는 전담팀을 꾸렸습니다. 부산시는 행정부시장을 단장으로 원전 오염수 방류 대응단을 가동합니다. 대응단은 수산물 등의 방사능을 감시 분석하고 수산업계 지원 대책을 마련하는 등 4개 반 13개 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또 실시간으로 방사능 감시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무인 감시망 2기와 식품 방사능 분석 장비를 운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최근 부산연구원에서 조사한 후쿠시마 오염수 시민인식 조사에서 방사능이 위험하다는 응답이 87%로 부정적인 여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조합원들에게 설명절 선물을 제공한 혐의로 부산 지역 모 농협조합장 선거 후보자 A씨를 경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기부행위 제한 기간인 지난 1월 중순쯤 설명절 선물로 조합원 80여 명에게 총 150만 원 상당의 선물 세트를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시선관위는 조합장 선거일인 3월 8일까지 돈선거 근절 특별단속기간으로 지정해 강화된 단속 활동을 펼치고 있다며 위반 행위 발견 시 1390번으로 적극적인 신고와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기장 장안읍 이장협의회가 지진 피해를 입은 튀르키예, 시리아 주민을 위한 성금 150만 원을 장안읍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습니다. 소속 이장들의 뜻을 모아 모금을 진행한 장안읍 이장협의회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한다며 피해 지역 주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